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가발아재 TV 이종원입니다. 오늘도 저희 가발아재 TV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가발아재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가발 수선인데요. 이 고객님은 타사에서 가발을 맞춤하셨는데 커트를 너무 몽땅하게 잘라서 본인 머리와 전혀 연결이 안되고 가발티가 너무 많이 나서 저 가발아재에게 AS를 의뢰한 가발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옆에 이렇게 가발이 몽땅 잘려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모발을 한 가닥 한 가닥 다시 심어서 모발을 길게 한 다음 다시 고객님 머리에 씌워서 다시 커트를 해야 합니다. 이 가발 전체가 이렇게 몽땅하게 잘려진 가발을 지금 이 옆에는 가발아재가 지금 모발을 길게 다시 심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경우는 모발을 한 가닥 한 가닥 다시 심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한데요. 그렇지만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이면 수선이 가능하답니다. 요즘 같은 경우 타사 같은 가발, 만약에 이런 경우 이 가발을 다시 공장으로 보내게 되면 최소 2달 이상 걸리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굉장히 불편해 하십니다. 그렇지만 가발아재는 모든 가발 수선을 가발아재가 직접 하기 때문에 간단한 것은 당일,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이면 어떤 수선도 가능하답니다. 비싼 가발 잘못 잘려지거나 아니면 많이 찢어지거나 아니면 모발이 빠진 경우 저 가발아재에게 수선을 의뢰해 주시면 신속하게 AS를 해서 여러분들의 불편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가발아재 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발아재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발아재 TV 이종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